자, 다시 한번 녹화 들어가고요. 해달양반의 던오브워2 레트리뷰션 엘리트 모드 중계방송 함께하고 계십니다. 메디안 클리프마인에서 펼쳐지는 엘다 대 오르도말레우스랑 카오스 대, 아니야, 대가 아니구나. 엘다 오르도말레우스 조합 대 카오스 대, 카오스랑 그래서 그냥 일반 스마 조합. 아, 역시 끝끝내 친해질 수는 없는 건가? 다크 엔젤의 폴른 사태 빼고는. 네, 일단 파란색 보이는 관점에서는 일단 소서러랑 포컴이 한 조합이고, 저쪽 엘다는 아마 메모리님이 아까 파시어 많이 했으니까 이번에도 파시어이시겠지요? 그리고 아까 보니까 브라더 캡틴 다시 하시던데. 아, 역시 사람들 참 착해. 예. 보통 외국인들 중에 보면은 걔 중에 인게임 들어가서 뭐 진영이나 종족 확인해보고 바로 바꾸는 놈들도 하나씩 있거든요. 거기에 비하면 많이 관대하고 매너 있네. 그러니까 예, 게임 서로 이렇게 평화롭게 오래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일단 빨간색은 뭐 딱히 변하지 않았습니다. 예, 매치업 위치 다 동일하고요. 여기만 starting location 약간 바뀐 건가? 아니, 여기도 똑같네요. 예, 여기 카오스 서로. 사우전드 선즈 DLC로 하면은 이게 코덱스 에디션에서도 한번 봤던 look이긴 한데, 이렇게 사선스러운 look도 딱 제공해줄 수 있는, 예, 던오브워2의 약간 깨알 같은 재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Secured a power node.
바뀐 유닛들 스킨 보는 거. 은근히 스킨이 고퀄이라 이게. 던오브워 1은 절대 이 벽을 뚫을 수 없거든.
Adding support structure.
넘사의 벽이야 이건 진짜. 내가 엘리트 혐오한다고? 아니, 엘리트 중에 몇몇 유저를 혐오했지. <laughs> 엘리트를 혐오하는 게 아니고 판수가 안 잡혀서 혐오한 거였고요. 대체 소문이 어떻게 왜 그 모양 그 꼴로 났는지 모르겠는데 엘리트 모드를 혐오한 적은 없습니다. 아, 근데 그건 있어. 100마리라서 유닛 삭제가 안 되는 거 약간 불편했던 건 있어요. 예, 불편한 점은 좀 있었던 건 맞는데 게임 자체를 막 혐오하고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이 와중에 브라더 캡틴 이 자체 밑에 buff 깔리는 게 뭔지 모르겠네. 근데 뭐야 이거 AOE. 아, 이거 자buff 키면은 범위 데미지구나 평타가. 근데 이거 문제는 도망가는 순간 근접 데미지 더 세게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 칼집 버티나요? 자, 스톰트루퍼에 어무사격. 하지만 놀랍게도 누구도 한 마리도 안 죽었고요. 그렇죠. tactical retreat을 위한 covering fire죠. 이건 그냥 흔한. 아래쪽 잠깐 볼까요? 아래쪽은 지금 스페이스 마린, 포스 커맨더였던 스페이스 마린과 메모리님의 지금 엘다 파시어가 살짝 matchup을 뜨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스킨으로 보니까 블랙 템플러네요.
The enemy is adding warp generator.
코덱스 에디션 할 때 저는 리클루시아크로 해가지고 하긴 했는데, 뭐 아무튼간 이거는 엘리트 모드입니다. 되게 익숙한 look을 많이 공유하고 있네요. 서로 양대 모드가. <clears throat>
It is time to add to our war
자, 이 와중에 데몬헌터 쪽은 확실히 아까랑은 구도가 다르네요. 거의 뭐 one on one 체제를 시작하면서 스트라이크 스쿼드 앞열에 세우고 Purgation 뒤에서 지원해주는 식으로 갈 것 같습니다.
Generator operation.
일단 위쪽을 뚫어서 저 victory point 혈도를 막힌 것들 뚫어줘야 빨간색도 좀 기회가 있을 것 같긴 한데, 네, 웬만하면 빨간색 입장에서는 유지하고 싶어 하긴 하거든요. 와, 근데 이거 아, 이게 배틀크라이급 약간 그런 건가 보네. 근데 배틀크라이보다는 확실히 잘 보이긴 하네요, 놀랍게도. 자, 근데 여기서 어그로가 살짝 춤추고 있긴 한데, 자, 여기서 스트라이크 팀의 smite까지 장렬해주면서 좀 전에 책 업그레이드 하는 거 봤었거든요. 예. 전반적으로 역시 스트라이크 스쿼드는 근접 지향형 stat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Generator operational.
예. 예전에도 가끔 그렇게 느꼈지만 던오브 1과는 확실히 다른 부분이죠, 그건. 이게 보이는 거에 비하면은 던오브 1은 예를 들어 그레이나이트급들은 생각보다 근접 많이 잘 안 하는데 했다가 돈이 너무 많이 나가니까. <laughs> 자, 이런 가운데 아래쪽은 combat shotgun을 위시한 지금 marine scout과 tactical squad가 지금 force command 적당히 지금 거리 벌려주면서, 아, 근데 확실히 weapon팀 이 의존이 안 되니까 그냥 어거지로 이 뭐야 close combat 들어가니까 많이 어렵게. 오, 그래도 먼저 스카웃 잡아줬어요. 아, 뭔가 서로 스카웃 노리고 이렇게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서로 취약 부위 노리려다가 지금 약간 심리전에 말린 느낌도 없잖아 있고요.
Adding support structure.
어쨌든 이쪽은 battle equipment 올라가다 보니까 깨알같이 체력 올라가는 보너스들이 있어서, 아 그래 맞아, 여기 1tier 보병들이 전반적으로 뭐만 했다 하면은 체력이 올라간다거나 체젠 보너스를 받는다거나 그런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An ally has gained control of a victory point.
좀 특징적인 부분이. 그걸 좀 되게 신기하게 보고 있었는데, 아 그렇습니다.
Support structure complete.
이거 참 저게 좀 깨알 같았네요. 저도 하면서 원래 오리지널도 저 battle equipment 올리면은 스킬만 해금되지 않았나? 그 방벽 올리는 거랑 수류탄 투척만 해금되는 걸로 기억했는데, 뭐 아무튼 깨알같이 좀 tanking해진 guardian 빨리 세워가지고 scout marine 일단 낚는데 성공을 했고요.
Generator operational.
기다리고 나오는 동구님의 다음 선택은 어썰마였습니다. 요거 scout marine 살아있는 가운데 assault squad 붙어있는 거였으면은 상대 입장에서는 weapon팀 쓰기도 굉장히 껄끄럽고 밴시를 써야 되는 것도 좀 빡센, 왜냐면 shotgun 같은 게 있으니까 굉장히 그런 불편한 이지선다에 걸릴 뻔했는데, 이런 오히려 그 선형구조에서 아, 그런, 와, 이거 뭐야, knockback과 함께 둠볼트 연콤 들어가는 거 봐.
I sense the spark of Eldar Life extinguished.
뭐야, 노린 거야, 뭐야? 이거 고속이동으로 뒷열 노리는 판단 가능했으면 어땠을지 모르겠는데, 물론 고속이동이라 좀 더 빨리 쐈어야 되는 감은 없잖아 있습니다.
The enemy is claiming a victory.
와, 이거 전열에서 벤치 중계 들어가니까 엄청 귀찮네요. 오, 야, 이런 것도 있어?
무리였죠. 기본적으로 그냥 체젠이 올라가는 게 있구나. 자, 다시 한번 smite 장렬. Strike Squad 무쌍 찍어보고 있는데요. 자버프는 가차가 없네요. 뒤에 Purgation 사격할 시간 벌어주니까. 이거 Stormtrooper 살짝 놀고 있긴 한데. 그 전에 이미 끝났어요. 와. Cultist 한 분대 지금 그냥 박살난 거죠, 이거 지금. 예, 그쵸. 니들은 잔고가 아닌데요. 그 고성능 모루가 아니야. 니들이 아무리 Doomblast가 있어도. 아, 쉽지 않았습니다, 역시. 뭔가 이럴 때 되면 뭔가 카오스로드나 Plague Champion급의 뭔가 그런 걸 기대하기 좀 힘들어 보이긴 하죠, 이럴 때는. 아무튼 그런 가운데 일단 빨간색의 발전기 단지 한번 털어먹는데 성공을 하고요. 아, 파란색이구나. 파란색. 죄송합니다. 파란색의 발전기 단지를 빨간색이 털어먹는데 성공을 하고요. 아, 지금 빅토리 포인트도 굉장히 one side하게 흘러가고 있는 가운데 그나마 여기를 지금 파란색인 포스 커맨드 쪽이 밀어야 좀 반전의 여지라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쩔 수 없이 지금 빅4가 없이 전투를 계속하는 이유가 주도권 뺏기면은 빅4 계속 관리 안 될 거 뻔하기 때문에 미리 안쪽으로 양껏 밀어놓고 쓰겠다는 판단이에요, 지금. 아, 여기다가 인볼덴까지. 이거 warlock 기술이죠? 되게 오랜만에 본다, 이거. 몇 년 만에 <laughs> 저렇게 하는 거라 익숙한 듯 낯선 기술들 많이 보이네요, 이거. <clears throat> 와, 근데 저게 두 군데가 달려들어서 칼질해도 무쌍, 저런 의미, 저런 맛 때문에 중보형 troop 찍는 거지. 인정. 콜은 달아줬네. 확실히 한 방 한 방이 강하게 들어가는 게 엘리트 모드 현재 meta에서는 뭐 그냥 전투도 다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좀 그런 느낌이라 그런가요? 그냥 볼트 쏘는 젠취 카텍보다는 콜은 카텍을 골랐습니다. 참 묘하긴 하네요, 이게. 젠취인데 이렇게 하니까 뭔가 그냥 이상하게 나이트로드 같기도 하고. <laughs> 여기도 살짝 발목기 시도. 하지만 이미 근접은 걸렸지만 일단 어그로는 Strike Squad에게 들어갈 수밖에 없었고요. Doomblast와 함께 협공 시도하고 있는 카오스 소서러. 자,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자버프 걸어주면서 아, Thunderhammer 들어간 것 같은데. 와, 이게 knockback이 아니고 그걸로 바뀌었네요. 그냥 광역 stun으로 바뀌었네요. 그 워크래프트 3의 마운틴 킹이 쓰는 Thunderclap. 천둥벼락이 딱 그건데. 와, 천둥벼락으로 바뀌니까 너무 좋다. 광역 knockback은 이거 잘못하면 방생기가 됐단 말이죠, 예전에. 뭐 오리지널 같은 얘기긴 하지만. 여기도 어쨌든 Assault Squad. 이게 근데 문제는 뭔가 이게 skirmisher 역할을 해줄 만한 유닛이 없고 파란색들이 개체수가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Big Four 관리가 안 돼요, 이게 지금. Tactical Squad 내린 수밖에 없고. 그래도 심리적으로 이 타이밍에 뭔가 Scout Marine 뽑으면 전기자원, 리퀴자원 둘 다 밸런스 안 맞아가지고 좀 되게 고민이 많거든요, 스마는. 그래서 웬만하면 던오버 1, 2, 3 다 통틀어서 Scout Marine은 웬만하면 살리는 게 맞다. 죽여서 좋을 게 별로 없다. 이거는.
그리고 극적으로 나온 건 아니구만. 예, 후열에 추가된 거는 이제 터미 Librarian 나와줬고요. 이 체력 gen 되는 게 되게 빡빡한데요. 자, 2tier는 갖고 Conversion Beamer, 요게 이제 대기가 war gear죠. 그리고 mana 채워주는 기술, Purification이었나? 네, 그거 한번 들어갔고요. 서로서로 mana 채워주는 더럽게 훈훈한 모습. 그리고 썬더해머 지금 옛날 무쌍을 찍고 있는 포스 커맨더고요. 아, 망치 무쌍도 왜 이렇게 오랜만에 보는 걸까 싶어요. 일단 Assault Squad는 지금 Meltabomb 업그레이드까지는 아직은 안 들어간 것 같고요. 일단 눈앞에 팔콘이 보이지만 tactical squad들이 아직까지 missile launcher를 달아주진 않는 모습입니다. 그런 가운데 Librarian 하나 나왔는데, 아, rally point 이슈 아직까지는 안 잡혀요. Black Templar skin 쓰고 Librarian 쓰니까 뭔가 좀 기분이 이상하긴 한데, 뭐 아무튼간 어차피 스킨은 스킨일 뿐이니까 뭐 방방바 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자, 일단 유리한 위치 딱 잡고 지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예, 혼틈 이용해가지고. 일단 움브라니 같은 경우는 생각해보니까 이게 아무런 war gear를 안 달고 있었네요. 아, 그리고 빨간색이 확실히 유리하긴 유리한가 봅니다. 압도적으로 자리 딱 지키면서 주요 길목의 자원들 boosting하는 거 딱 지키면서 3tier를 찍어주고 있고요. Demon Hunter 먼저. 이 비싼 elite troop이 먼저 3tier 찍어준다는 게 참 거의 지금 쐐기에 가까운 것 같죠, 이거 지금. 자, 내리는 거 보고 확인하니까, 아, 퇴로 차단성으로 위로 역결로 쓸어 올리는 그런 판단 보여주고 있네요. 지금 뭔가 약간 나뉜 것 같아요. 저렇게 Big Four 관리하라고 소서로 보내놓고 나머지 애들로 이제 뭐 아군 쪽 지원을 간다거나 이런 의도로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일단 적병력 상대방인 저 Demon Hunter 쪽이 바로 보이니까 병력 어쩔 수 없이 또 위로 커버하려고 올렸고요. 오다가 또 살짝 걸렸는데, 자, 여기서 어쩔 수 없이 젠취 카텍이지만 놀랍게도 코른의 가호를 받는 이상한 끔찍한 혼종. 근데 여기서 먼저 코카텍이 마무리를 할 수 있나요? 아, 마무리가 막타가 안 들어갔어요. 레벨업 하면서 안정권으로 살아 돌아가버리기. 오야. 아, Conversion Beam 마침 각도 돌렸는데, 아, 바로 근접. 아, 기가 막힌데요, 이거? 여차하면 예, 저 Librarian Terminator도 웬만하면 빼는 게 맞아요, 피 관리를. 예, 잘못 퇴각 타이밍 늦으면은, 예, <laughs> 드넛들도 이게 charging 판정이 좋아서 저러다가 재수없으면 막타당해요. 예.
Acquisition point to the enemy.
아, 먹어야 돼요. 이 빅포 관리가 너무 어렵습니다.
Has gained control of a victory point.
지금 상황이. 해줘인데 잘 안 되고 있어요. <laughs> 내려야 되는데 뭘로 내리지? 왜냐면 보병 개체수가 너무 없어가지고 이게 지금 무엇이 최선이었을까요? 이거? 아니, 스마의 최선은 안 죽는 게 최선이었습니다. 죽는 순간부터 어쩔 수 없이 빠그라졌어요. 예, battlecry 키고 Librarian, Assault Squad, Force Commander 지금 Demon, 소드데모 꼬나 들고 지금 달려들고 있긴 한데 파시오 일단 막타를 쳤고요. 점프는 아직까지 한 번도 안 썼고 Smite 장렬을 받지만 이게 의외로 생각보다 팔콘에 많이 꽂히는 바람에 보병진에 들어가지 못했고 결국은 빅포사로 마무리합니다. 빨간색 팀이 거진 뭐 압도적인 전력차 내면서 포인트 차를 내면서 이렇게 승리를 가져갔네요. 잘 봤습니다.